우리 시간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3절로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5장 13절로 요한일서 5장 13절로 21절까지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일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같이 읽겠습니다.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도 요한이 요한 1서를 마무리하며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믿음의 삶 가운데 마지막, 즉 영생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또한 결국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영원한 생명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 구원받은 그때로부터 우리의 영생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말씀대로 하나님과 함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뜻대로 행하며 나아가는 그 삶 자체가 사실 영원한 그 생명의 삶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그 죽음이 끝이 아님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도 그것이죠. 결국 우리 인생이 우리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시작되었기에 이제는 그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고 또 죽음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님 나라로 이끄시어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살게 하시는 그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이제는 육신을 쫓아 살아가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다는 거죠. 그런데 세상은, 사단은 우리에게 계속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요. 무엇이냐면 영생이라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만족하고 이 땅에서의 삶, 이 땅에서 우리의 욕심껏 살아가면 그것으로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땅에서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누리라고. 그리고 그러하기 위해서 온갖 죄를 저질러도 그러한 삶을 위해서 모든 것, 너 욕심, 우리의 나의 욕심을 위해 그 어떠한 것을 행하든지 다 합리화하고 합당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땅에서의 삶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왜 우리 모두가 죽음이 가까울 때 두려워하겠습니까? 아니 정말 이 땅에서의 삶이 끝나면 구차하게 구질구질하게 목숨을 연명할 필요 없이 그냥 정리하면 되는 것인데 우리는 죽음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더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물론 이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성경에 이제 요한복음 3장 16장 신약 말씀의 가장 핵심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누구를 보내주셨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를 믿는 자는 다 영생하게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깨닫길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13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해요. 하나님의 아들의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하고 있어요. 영원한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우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무엇이에요? 이 땅에 있는 것, 육신의 삶을 탐하지 말아라라는 거예요. 이 육신은 이 사도 요한이 말했듯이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은 결국 무엇이에요? 이 땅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죄로 향하게 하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의 것에 매이지 말고 영원한 생명을 더 사모하라라는 거예요. 14절 말씀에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라고 해요. 쉬운 성경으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갖는 확신은 이것입니다. 곧 무엇이든지 우리가 그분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것을 알면 우리는 우리가 구한 것을 그분께로부터 받는다는 것도 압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을 보면 때로는 이 말씀 가운데 참 많은 실망을 할 때도 있어요. 왜 내가 그렇게 구했는데 응답이 없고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나에게는 주시지 않을까 라고 해요. 그럼 말씀을 보면 제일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어요. 무엇이냐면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라고 하고 있어요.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요한은 이것을 확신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정욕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내 욕심으로 내 만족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뜻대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그 뜻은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이, 결론적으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내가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원하시는 그 뜻대로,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가기 원하는 그 방향대로 나아가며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우리 가운데 모든 것을 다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마음을 모르겠어요? 그냥 우리가 구하는 것이 우리의 정욕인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기쁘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뜻을 구하는 건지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왜 구할 때, 내가 기도할 때 왜 응답이 없었냐? 몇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없었다든지, 아니면 내 욕심으로, 내 정욕으로 구했다든지. 그러니까 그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 사랑의 충만함 가운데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중보할 때 충분히 그 사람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들어가면, 그 뜻을 하나님 앞에 묻고 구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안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심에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가 구한 것을 그분께 받는다라는 것도 우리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16절 말씀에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모든 불의가 죄로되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도 있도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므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의 뜻대로 범죄한 자를 보면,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범한 것을 보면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생명으로 역사하실 것이다 라고 해요. 그러면 사망에 이른 죄가 있는 자에 관해서는 구하라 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이야기해요. 사망에 이르는 죄, 누가복음에 보면 성령 모독죄, 성령 훼방죄, 이러한 것들이 나와요. 구체적으로는 정말 하나님을 부인하고 모욕하는 일들이라는 것.
그런 죄, 정말 하나님 앞에 약간 그러니까 이단들 같이 하나님을 모욕하고 성령을 훼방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내 주변에 범죄하고 연약한 자가 있다면 그를 위하여 기도하라라는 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시라는 거예요. 18절 말씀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아니하는 줄 우리가 아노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킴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라고 해요. 결국 우리는 하나님에게서부터 난 사람이라는 거예요. 거듭난 자는 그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심으로 그 하나님의 충만하심으로 말미암아 죄를 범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심으로 악한 자가 그를 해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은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참된 자를 알게 하신 것과 또한 우리가 참된 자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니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라는 것. 우리는 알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속해 있으나 온 세상은 악한 자 지배 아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과 우리는 부딪힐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결국 세상은 계속 우리로 하여금 우리가 넘어지길 원하고 바란다라는 거예요. 누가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이 그들과 다른 방식의 삶을 살아가고 그곳에 승리가 있음을 알기 때문에 계속 우리를 유혹하고 계속 우리를 넘어뜨리고 건드리는 거예요. 세상이 이야기하는 건 뭐예요? 세상이 말하는 건 오늘 내가 배부르면, 오늘 내가 육신의 만족을 누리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더 많이 가지려고, 더 많이 누리려고 하죠. 그래서 더 많은 욕심을 내고 더 많이 다른 일을 짓밟고 올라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그것을 이야기하지 아니하죠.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베품을 이야기합니다. 섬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은 전혀 맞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것이고 세상 가운데는 생명이 없지만 하나님께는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20절 말씀에 또 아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러 우리에게 지각을 주사 우리로 깨닫게 하셔서 참되신 분을 알게 하시고 또 우리가 그 참되신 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십니다.
그분은 참 하나시고 하나님이시며 영원한 생명이십니다. 라고 해요. 그분이 곧 하나님이시고 영원한 생명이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분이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그분 안에 있으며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고 그 영원한 생명 가운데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21절 말씀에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라는 거예요. 결국 우상들로부터 여러분들 자신을 지켜라 라고 하고 있어요. 세상으로부터 그 헛된 마음의 우상으로부터 욕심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라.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라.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새벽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하나님의 뜻 안에 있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를 믿는 자가 모두 영생을 얻게 영생 안에 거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그분의 그 크신 사랑 안에 머물고 그 크신 사랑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그분과 함께 더불어 먹고 그분 뜻대로 살아감으로 이제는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역사하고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이 함께해서 이제는 우리 구하는 것이 응답을 받고 또 우리가 구할 때에 생명의 역사가 있게 되고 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하루도 내게 주신 삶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복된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우리 모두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썩어 없어질 것들, 육신의 것들, 하나님 구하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그 크신 사랑 안에 영원한 생명을 사모함으로 늘 주님과 함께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뿐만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음을 깨달아 하나님과 함께하며 우리 자신을 지켜 이 땅 가운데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하루 이 한날 주님께서 함께하시고 주님께서 동행하사 우리 모두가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만나 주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실 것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